보니까요, 모두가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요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치유의 역사도 일어나고 회복의 역사도 일어나고 해결의 역사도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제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하고 전투를 치른 다음에 대패를 했어요. 전쟁에서 완전히 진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벌벌 떨고 있고 전부 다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사무엘 선지자가요, 미스바로 사람들을 모아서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일어나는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과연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우리에게 무엇을 깨닫게 하시고 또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 블레셋에게 대패를 하고 군대도 약해요. 그래서 여러 나라들의 이 표적이 되어져서 약탈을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어요. 모두가 두려워하고 있을 때에, 그때에 이 사무엘 선지자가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처럼 이렇게 이스라엘에게 선포를 합니다. 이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뭐하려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돌아오려는 마음이 있거든 이란 뜻이에요. 하나님 앞에 돌아오려는 마음이 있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어떻게 해보라고요? 제하여 버리라. 그러니까 이방 신들을, 이방 신 섬기는 것, 그거 내 마음 가운데서 섬기는 것 제하여 버리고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누구께로만 향하라고요? 하나님께로만 향해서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에서 건져내리라. 여러분, 우리는 생각할 때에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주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 소원이죠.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우리에게 바라는 것이 있죠. 하나님의 입장에는 뭘 바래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께 돌아오는 걸 하나님 바라셔요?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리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믿음이 회복되기를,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께서 바라신 거요. 여러분, 주님께서 나를 향하신 생각이 있어요. 여러분도 하나님께 바라시는 게 있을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께 여러분이 바라시는 생각도 있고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라는 바라는 생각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우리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뭘 제거하라는 거예요? 이방신과 아스타롯을 제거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요 죄를 죄로 인정해야지 회개합니다.
여러분, 죄라고 아무리 말해줘도 내가 이거 죄인지를 인정을 안 하면요, 절대로 회개하지도 못하고요, 돌이키지도 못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요, 너 야 이거 우상 숭배한 거야, 너 이거 지옥 갈 죄야, 너 하나님 앞에 벌 받을 죄야, 하나님 앞에 멸망받을 죄야 라고 아무리 알려줘도 나 그거 죄 아닙니다, 내가 인정을 안 하잖아요. 그러면 주님 앞에 회개가 됩니까, 안 됩니까? 회개가 안 돼요. 여러분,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엘리 제사장이요, 그 자녀들 불러가지고 야, 너 그거 하나님의 제사를 우습게 하는 그 죄가 너희들 죽을 죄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말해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자녀들이 그 말 듣기를 거절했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죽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잘 보세요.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무리 말씀해 주셔도 그리고 아무리 깨우쳐 줘도요, 내가 뭐 하지 않으면요, 인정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야, 너 주님 앞에 예배하는 거 그거 그렇게 예배했다간 하나님께 오히려 벌 받는다. 너 지옥에 간다. 멸망받는다. 하나님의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는다. 여러분, 아무리 그렇게 말을 해줘도 여러분 그것, 그 까닭을요, 내가 아, 인정합니다. 아, 제가 진짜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네요. 하나님 앞에 진짜 큰 죄를 저질렀네요 라고 깨달으면요, 내가 회개를 할 수가 있잖아요. 하나님, 제가 믿음이 없었어요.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주일날 주님 앞에 예배하도록 허락해 준 날도 저는 예배를 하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깨달은 사람은 회개가 있습니다만 여러분, 깨닫지를 못하면요, 죄에 대해서 인정을 하지 않으면 돌이킬 게 없어요. 돌이킬 것이 없으면 회개할 것도 없고요, 회개할 것이 없으면 주님께서 부어주실 은혜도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은혜는 뭐 있냐면요, 죄를 깨닫는 사람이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나의 부족함을 깨닫고 내 죄를 깨닫는 사람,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깨우쳐 주셔요. 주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그 은혜를 깨닫고 돌이키는 사람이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침례교 목사인 트레빈 왁스라는 분이요, 우리 시대 여섯 가지 우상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우상이 뭐냐? 그의 책에서 이렇게 말해요. 우리 삶 속에서 가장 위험한 우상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상을 하면 다른 신들을 섬기는 걸 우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서는 뭐라고 말하면 성공이랍니다. 성공, 돈, 레저, 성, 권력, 나 자신, 이게 우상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다른 신에 섬기는 게 우상에 숭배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말고 내 마음의 주인 되셔서 내 마음 가운데 지금 주인으로서 일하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이다 하는 것이요. 그것이요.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요, 성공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돈도 우상 될 수 있고, 레저가 우상 될 수 있고, 성도, 권력도, 나 자신까지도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 다 언급되어 있지는 않지만 무엇이 되었던 하나님을 대체하는 그것이 바로 여러분 내 마음의 우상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나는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도 잊어버리고, 그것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내 삶의 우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인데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여러분, 우리는요 다 똑같아요. 한 사람이 한꺼번에 두 주인을 못 섬겨요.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뭘요? 여기선 재물이라고 할 수 있지만 대신에 성공을 넣을 수도 있고 명예를 넣을 수도 있고 권력을 넣을 수도 있고 성을 넣을 수도 있고 쾌락을 넣을 수도 있고 레저를 넣을 수도 있고 나 자신을 넣을 수도 있고 무엇이 됐든지 하나님과 그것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실 때에 아, 이건 내 진짜 우상이구나. 나 하나님 앞에 이것 때문에 나 주님을 제대로 예배하지도 못하고 기도하지도 못하고 하나님 뜻대로 섬기지도 못하고 하나님과 함께하지도 못하고 있구나. 이게 바로 내 우상이구나 라고 깨달아지는 역사가 있다면요, 여러분 그 사람이 진짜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은혜를 깨달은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없는 것도요 하나님 앞에 사실은 죄예요. 믿음이 없는 거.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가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가야바의 법정 앞에 예수님 끌려갔을 때 베드로도 쫓아갔다가 그곳에서 예수님을 여종 앞에서 세 번이나 부인하죠. 세 번 부인할 때 꺾이오 꺾이오 닭이 두 번 우는 걸 듣고는 그 음성을 듣고는 울기 시작합니다. 왜요? 자신의 믿음 없음을 깨달았기 때문에요. 여러분, 우리 일 년 뒤돌아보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대로 살 때도 있었지만 믿음을 다 전부 다 잃어버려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죄인으로 살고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 범죄할 때가 없었습니까? 여러분, 내가 믿음 없이 살았다면요 주님 앞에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 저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주님을 내가 따른다고 했지만 나는 믿음 없이 살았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아버지 앞에 전 겸손하게 고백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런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때에 죄 사함이 있는 줄 믿습니다. 회개를 안 하는데 어떻게 용서를 해줘요? 용서를 구해야지 용서하죠. 하나님 앞에도 우리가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깨우쳐줘도 아무리 말씀하셔도 나는 그럴 수 있지. 아, 주일날 한번 골프 한번 치러 갈 수 있지. 하나님, 저 바쁘니까 해변으로 임하세요. 이번 주는 해변입니다. 아시죠? 한번 빠질 수 있지. 하나님, 아니 뭐 예배 때 하나님 제가 아 예배 집중 안 하고 딴짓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은 전혀 없어요. 하나님 앞에 돌이킬 것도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하나님께서 깨우쳐 줄 때, 맞습니다. 정말 제가 죄인이네요. 그것이 제가 지옥 갈 죄입니다. 여러분, 그게 깨달아지면요, 여러분 그 사람이 진짜 복이 있는 것이고 회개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저는 사실 그냥 있어도 지옥 갈 죄인인 것이 분명한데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 보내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돼야, 이것이 돼야 죄 사함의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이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요, 언더우드가 세운 이 구세 학당에 입학했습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을 그곳에서 공부했습니다. 그러나서 그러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됩니다. 근데 당시에 우리나라가 참 외세에 시달렸어요. 그래서 일본하고 막 러시아에 그렇게 막 휘둘리고 있었을 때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막 위정자들, 임금, 막 그런 직분자들에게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왜 우리나라를 이렇게 외세에 휘둘리게 만드냐고 막 욕을 해요. 그랬을 때요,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이렇게 고백해요. 자신들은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남만 책망하려고 합니까? 우리나라를 망하게 한 책임이 우리 누구에게 있습니까? 그것은 나 자신에게 있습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아, 우리는요 다 똑같아요. 뭐 잘못되면요 책임을 다 누구께 돌리냐면 누구께 있다고 그래요. 내가 신앙생활 못하는 것도 목사님 때문이라고, 내 신앙생활 잘못하는 것이 여러분 누구 때문이라고. 여러분, 우리는요 다 남 탓하기가 바빠요. 내 신앙생활 못하는 것이요, 내 신앙생활 똑바로 못하는 것이요, 내가 믿음 없이 사는 것이 저 때문입니까? 예수님 때문이십니까? 하나님 때문이신가요? 아니면 누구 때문인가요? 여러분, 남 때문이 아니라 나 자신 때문인 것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나 때문에 내가 내가 신앙생활 내가 잘못한 거지 누구 때문에 신앙생활 잘못한 거 절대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요 나는 주님 앞에 회개할 게 평생 가도 없어요. 평생 가도 주님 앞에 죄를 회개할 줄을 몰라요. 여러분, 신앙생활 내가 똑바로 못하면서 산 것이, 신앙생활 똑바로 못하면서 산 것이 누구 때문이라고 여전히 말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나 때문인 것을 깨닫게 될 때에 주님 앞에 회개할게 될 것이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가 죄인이라는 고백을 할 때에 주님께서 피로써 우리를 덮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주는 미쁘시고 믿을 수 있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 주님께요 죄를 회개해야 주님께서 깨끗하게 해주셔요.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 얼마나 좋으신 분이냐면요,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에게 즉각적으로 양털처럼 우리 죄를 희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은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커요. 즉각적으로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 사람의 죄를 양털처럼 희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랬을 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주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 미스바에 모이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공격에 온 거예요. 사무엘상 칠 장 칠 절로 구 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듣고 블레셋 사람이 전쟁에 한번 크게 이겼거든요. 그리고 약탈에 갔어요. 가진 것 다 약탈에 가고 나서 또 모였다고 하니까 또 약탈하려고 모여드는 거예요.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 다 어떻게 해요? 벌벌 떨며 두려움에 빠지게 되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팔 절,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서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라고 부탁을 드려요. 그랬더니 사무엘이 한 게 뭐냐? 구절 보니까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뭘 드렸어요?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번제를 드렸다는 것은 예배를 드렸더니라는 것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예배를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뭐 하셨다고요? 응답하셨더라. 여러분, 회개하고 후회의 차이가 뭔 줄 아십니까? 회개하고 후회의 차이. 여러분, 회개는 뭐고 후회는 뭐예요? 아, 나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못했네. 여러분, 이것이 후회입니다. 아, 나 그렇게 살았어야 되는데, 아, 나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게 후회예요. 회개는 뭡니까? 회개는요, 그렇게 했어야 되는 것을 깨닫고 돌이킨 것은 회개예요. 돌이키, 돌이켜서 행하는 삶이 있으면 회개고, 돌이켜서 행하는 삶이 없으면 후회일 뿐인 것입니다. 여러분, 평생 후회해 보세요. 평생 후회해 보세요. 후회가 나를 구원의 자리로 이끌어 가는가? 여러분, 평생 그걸 후회해 보세요. 후회 아무리 해도요, 나를 구원의 자리로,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로 절대로 이끌어가지 못합니다. 회개해야 돼요. 회개. 주님 앞에요, 돌이키는 삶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아합과 이세벨이 우상을 데려오죠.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가져와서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숭배하는 일을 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진노를 내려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늘문을 닫아가지고 비가 내리지 않게 하는 진노를 내리게 됩니다. 그랬을 때에 이 이스라엘의 비가 막힌 것, 하늘문이 닫힌 것을 열기 위해서 그때 엘리야가 한 것은 뭐였습니까? 뭘 했어요? 엘리야가 한 것이 이겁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 같이 했어요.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다 모이게 한 다음에 그에게 가까이 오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뭘 회복했어요? 제단을 수축했다. 여러분, 바알 섬기느라고 아세라 섬기느라고요, 여호와의 제단을요 돌보지 않아가지고 여호와의 제단 다 해파됐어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 자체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예배 자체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단이요, 한 삼 년 사 년 지나니까 단이 다 회파돼가지고 다 무너져 내려버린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 앞에 돌아오려면 뭘 해야 돼요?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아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시대에요, 많은 사람들이요, 신자다, 신앙이다, 믿음의 말은 얼마든지 립 서비스는 하나님께 잘하지만 실제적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지는 예배와 삶은 진짜로 있는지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려면 우리의 무너졌던 신앙의 살을 다시 회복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일 년에 몇 번이나 예배 드리십니까? 여러분, 일주일에는 몇 번 예배 드리십니까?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 아닙니까? 여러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예배 없는 날이 교회에 있는가요? 여러분, 일주일에 열 번의 예배를 공식적으로 예, 교회에서 예배 드립니다. 여러분은 공식적인 열 번의 예배 가운데서 몇 번 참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예배요? 여러분, 예배 일주일에 한 번 참석하면서도 나는 대단하게 많이 참석하고 할 일 다 한 것처럼 여러분 주님 앞에 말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니, 그게 아니라 한 달에 두세 번 띄엄띄엄 참석하면서도요, 나는 믿음생활, 신앙생활 일 년 뒤돌아보니까 잘했네, 하나님께 또 복 주시겠지. 여러분, 그런 마음 가지고 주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진짜입니까? 하나님이 바라는 믿음의 모습이 그 모습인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은 내 마음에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상태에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요, 여러분 예배 한 번이요, 여러분 예배가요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고 주님 앞에 영광이 되는지요. 여러분, 이것이 내 영혼을 살려내는 길이고 내 영혼을 살아나게 하는 길이고 내 영혼을 회복하는 여러분 유일한 길인 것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단이 회복될 때, 수축될 때의 회복이 일어나죠. 여러분, 다윗이 인구조사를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려서 사람들을 칠만 명을 죽입니다. 칠만 명을 하나님께서 전염병으로 죽여요. 그때 이 갓이라는 선지자가 와서 이 다윗에게 말하죠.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시라고, 그렇게 제사를 드리라고 말합니다. 그의 순종에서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이십오 절 보니까 그곳에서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뭘 쌓았습니까? 제단을 쌓. 제단을 쌓는 것이 예배를 회복한 것이죠. 예배를 회복하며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 내리는 재앙을 그쳤더라. 재앙이 그쳐진 게 뭘 통해서 그쳐졌냐면 하나님 앞에 신앙의 삶이 회복될 때 그쳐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지금 이 순간도 우리 가운데 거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누구를 찾고 계시냐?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뭐 하신다고요?
하나님은 영이신데, 영이신데 우리 심령을 감찰하시는데 그분께서 찾으신답니다. 찾으신답니다. 진짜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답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어떻게 예배하라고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뒤돌아볼 때에 주님 앞에 여러분 믿음으로 회복하지 못했던 모습들이 있는가요? 예배를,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지 못했던 모습들 기억나는 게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요 후회와 회개의 차이를 분명히 알고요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 얼마나 좋으신 분이냐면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즉각적으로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즉각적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십니다. 즉각적으로 용서해 주셔요. 십자가에서 나를, 나를 위해서 십자가 주신 그 예수님께서 즉각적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제사를 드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면 사무엘상 칠 장 십 절, 십 절 말씀 보니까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뭘 바라신다고요? 큰 우레를 바람에 그들이 어지럽게 하심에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오늘 우리가 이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기게 하는 것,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를 이기게 하실 분은 하나님이실 줄 믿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이런 회복을 말씀하세요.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했으니 누가 함께 있었기 때문에요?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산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아주셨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재앙 가운데서 우리를 막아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재앙, 여러분 수많은 재앙이 오늘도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 재앙 가운데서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막아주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막아주신다니. 그러면서 십사 절에서 또 뭐라고 말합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들이 에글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뭐 됐다고요? 여러분 주님 앞에서는요 회복의 역사도 있는 줄 믿습니다. 빼앗겼던 것들이 다시 돌아오게 되는 역사. 이스라엘이 그 사방의 지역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도로 어떤 역사가 있어요? 찾아낸, 잃어버린 것들을 찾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잃어버린 게 무엇입니까? 잃어버린 삶, 잃어버린 건강, 잃어버린 나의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잃어버린 것이 찾아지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까? 도로 찾았고, 도로 찾았고 십사 절 계속 보니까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회복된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 도로 찾았고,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뭐가 있게 됐습니까?
평화가 있었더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평화를 주셔야 우리는 평화를 누릴 줄 믿습니다. 돈을 많이 얻어도 평화를 잃어버리면 근심 가운데 사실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평화를 주셔야 평화롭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요, 하나님께서 어쩔 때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셨습니까? 이런 회복을 언제 주신다고 하셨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 후회가 아닙니다. 회개할 때에, 잃어버렸던 자리를 다시 회복할 때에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회복 가운데 누구의 회복을 봐야 되냐면 저와 여러분의 회복을 봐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눈 들어서 바라봐야 될 것은 이들의 회복 받았네가 아닙니다. 이들의 회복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회복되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들의 회복 가운데서, 이들의 신앙의 회복 가운데, 이들의 삶의 회복 가운데서 나의 신앙의 회복과 나의 영혼 회복과 나의 믿음의 회복과 내 삶의 회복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우리가 후회로만 이 땅을 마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고, 오늘 저녁에 주님 앞에 마지막 오늘 순간을 다 주님 앞에 회개로 맞춰드리고 이천이십사 년 밝아오는 새해 믿음 가운데 새롭게 시작하는 믿음의 거룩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뒤돌아보니 우리가 믿음 없었고, 뒤돌아보니 우리가 죄인이었고, 뒤돌아보니 하나님 앞에 그릇행했던 것을 깨닫게 하여 주셨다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죄들을 깨달은 자들마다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이킬 때에 주님 은혜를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처럼 희게 하리라. 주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게 하시고 후회를 넘어서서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회복의 역사를, 하나님의 은혜의 손이 함께하는 역사를 누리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성삼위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홀로 영광 받으실 것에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